Go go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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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우리 다 같이 가볼까? One, two, three, four. 오늘은 또 어떤 일이 또 어떤 미션이 있을까? 두근두근 언제나 새로운 모험. 용기를 내 힘을 내봐. 에너지 대장이 될 거야. 모두 같이 함께해요. 에너지를 아끼자. 그 누구도 막을 순 없어. 모두 다 비켜라. 우리는 환상의 팀. Go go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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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우리 다 같이 가볼까? 내일은 또 어떤 일이 또 어떤 미션이 있을까? 두근두근 언제나 새로운 도전. 우리 다 같이 가보자.
둘, 하나, 둘, 핫, 핫. 야! 가라앉는 섬을 구하라! Go go, let's go, let's go. <laughs> 오늘은 박사님이 정말 재밌는 곳으로 데려가신대.
벌써부터 기대되는걸?
안녕 얘들아, 준비는 다 됐겠지?
그럼요, 빨리 출발해요.
그런데 도대체 어디 가는 거예요?
<laughs> Go go, 빨리 빨리.
바로 이곳이란다.
우와, 멋지다.
너무 아름다워요. 어? 박사님, 섬이 가라앉고 있어요.
우와, 왜 이런 거야? 안 돼!
뭐라고? 이런 큰일이군. 그건 다 에너지 낭비 때문이야.
에너지 낭비 때문에 섬이 가라앉는다고요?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추운 남극에는 빙하라고 하는 커다란 얼음 덩어리들이 가득하단다. 그런데 사람들이 에너지를 함부로 써서 우리가 사는 곳이 뜨거워지면서 바닷물의 온도가 높아지고 빙하가 녹게 되지. 그러면 바닷물이 높아지면서 낮은 섬들은 바닷속으로 사라지게 되지. 투발루나 통가섬처럼 말이야. 이대로 가다가는 저 아름다운 섬을 영영 볼 수 없게 될지도 몰라.
바닷속으로 사라진다고요?
그럼 이번 미션은 가라앉는 섬을 구하는 거군요.
아하!
빙고! 잘 알고 있구나. 그럼 행운을 빈다, 뿅!
좋아, 우리 미션은
가라앉는 섬을 구하는 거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에너지 절약!
에너지 미션으로
Let's go!
어? 여긴 아까 그 섬이잖아.
하하, 또 만났군 꼬맹이들. 어서 빨리 미션이나 줘. 준비됐다고. <laughs> 이번엔 별을 두 개 모아야 해. 그럼 오늘의 미션. 여름철 에어컨 절약을 위한 퍼즐을 찾아라. 우선 첫 번째 퍼즐부터 찾아보라고. 그럼 난 이만. 에어컨 에너지 절약?
퍼즐은 어디 있는데?
여기 있지롱.
어?
이것들을 찾고 있나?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laughs>
어, 저건!
어? 퍼즐이 저기 있네.
이건 쇠로 만든 거라 금방 가라앉는다.
네, 네, 네,
<laughs> 펑펑 바닷속으로 던져버려!
나 줄줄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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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이 녀석들, 우리가 못 찾을 줄 알고!
어림없지!
자,
어, 나무들이 모두 잠겨버렸어.
걱정 마. 퍼즐을 찾으면 이 섬을 구할 수 있어. 흩어져서 찾아보자.
응?
어딨지? 어? 어? 저기 있다! <laughs> 하나 찾았다.
어? 저기도 있어.
어, 어, 어,
펑펑 어서 가서 막아! 어? 뭐야 이거? 어서 가서 막아!
나 줄줄님, 조개 삼형제들아 출동.
물어 물어!
찾았다! 아휴, 정신없어. 어딨지? 어...
야, 어, 어, 여기 있는 건 절대 못 찾을걸. <laughs>
치, 어림없지. 야! 좋았어. 퍼즐 찾기 성공! 예! 까불고 있어.
우와, 너무 멋있다.
린, 어서 퍼즐을 맞춰보자.
그래.
<laughs>
트루, 퍼즐 그림을 부탁해.
예. 이건 아닌가 봐.
창문으로 에어컨 바람이 다 빠져나가고 있어. 내가 가져온 퍼즐을 맞춰보자.
응. <laughs>
이건
우와, 꼭 들어맞아.
꼭 들어맞아.
그래, 에어컨을 켤 때는 창문을 꼭 닫아야 하는구나. 성공이야! 만세! 아직 끝이 아니지. 에어컨 에너지 절약 두 번째 퍼즐을 찾아라. 에어컨의 적절한 냉방 온도는 뭘까요? 열심히 해보라고. 근데 퍼즐이 어딨지?
너 여기 있지롱.
이번엔 절대로 못 찾아!
<laughs>
선물도 받아라!
받으세요.
우와, 이건 시한폭탄이잖아!
육십 초 안에 퍼즐을 찾지 못하면 너희들은 끝이야! 그럼 우린 밖에서 선탠이나 해볼까?
네, 줄줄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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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희들 정말!
이럴 시간이 없어. 빨리 찾아보자. 퍼즐이 어딨지?
해초 때문에 못 찾겠어.
이러다 폭탄이 터지겠어. 안 돼.
어떡해.
짜잔! 스페셜 아이템 시간. 기회는 한 번. 잘못 고르면 미션 실패. 잘 선택하라고. 어?
이런 것도 있구나. 엔크, 잘 골라봐.
문제 없어. <laughs> 손전등, 튜브, 자석. 음,
이건 쇠로 만든 거라 금방 가라앉는다.
그래, 이거야. <laughs> 역시 쇠는 자석에 달라붙는다고.
오호, 제법인데?
<laughs> 퍼즐을 모두 찾았어. 올라가서 퍼즐을 맞춰보자.
음, 이 모양은 아닌 것 같고.
그럼 이건 딱 맞아. 바로 이거야. <laughs>
에어컨은 이십육 도 정도로 설정해야 알맞은 거구나.
맞아. 그래야 에너지도 절약되고.
미션 성공이야.
우리가 해냈어!
<laughs>
우와, 와, 이것 봐!
우리가 가라앉는 섬을 구했어. 예! <laughs>
이번에도 성공했구나. 오늘은 뭘 배웠지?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고 에어컨을 켜놓으면 안 돼요. 아까운 에너지가 낭비되고 있다고요. 자, 에어컨을 켤 땐 창문이나 문을 꼭 닫아주기.
더 시원하게 냉기바람 줄줄.
유후!
좋아, 좋아.
낭비되라 팡팡!
어?
이런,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면 건강에도 좋지 않아요. 가장 적당한 온도는 이십육 도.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우리 모두 에너지를 아껴 쓰기로 약속! <laughs>
엔크하고 린하고 절약하고 아끼고 우리의 에너지 지켜줘 아껴줘. 이제부터 시작해요. 다 함께 다 같이 작은 실천 시작해요. 소중한 에너지 우리의 에너지 에너지를 아끼면 우리 모두 행복해. 에너지를 아끼면 우리 모두 행복해. 우리 모두 행복해. 예!